자, 맵은 아몬의 낫, 동맹은 106레벨 수완. 왜 이렇게 방송 시작부터 쓰레기 맵만 걸리지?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아, 코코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이번 판 지면은 듀오 가능하신가요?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 같아서. 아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놈들의 계획이 성공하면
아, 그래. 한 판 튕긴 거 가지고 너무 찡찡거렸어. 예, 듀오는 가능합니다. 네.
깨어나기 전에 저 파편을 제거해야 하네.
죄송해요. 아, 화내지 말고 마음을 다스려야지. 죄송합니다. 아, 진짜 쓰레기 게임. 자, 데하카로 바로 달려가서 파밍을 해줍니다. 자, 일단은 저글링들 뭉쳐서 밟아주고 체력이 낮은 해병을 잡아먹어주도록 할게요.
광물이
아, 잠깐만! 야, 상계에서 때리지마! 됐어. 자, 그 다음에 체력 없는 해병 잡아먹어주고, 잡아먹어주고, 추적자 잡아먹어주고, 해병 밟아주고. 아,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사자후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하카로 파편 치는 거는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데하카는 건물들이 공속이 굉장히 꾸지기 때문에, 자, 여기서 계속해서 파밍 꾸준히 해주시고, 자, 파밍 조금 하다가 내려가요.
나는 변화한다. 적들이 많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실제로 살아있는 친구들 대상으로 파밍을 좀 해주고요.
가도 그래, 다들 그렇지.
불곰, 불곰, 불곰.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벙커를 깨줍니다. 좋아요. 해병을 잡아먹어요.
우리를 모욕한다.
됐어. 자, 건물은 깨지 않아요. 나는 평화주의자니까.
답해준다. 적들이 많다.
자, 여기서 다시 애들이 쌓이면은 파밍해주는데 너무 많이 쌓였다. 잠깐만요. 그 다음에, 자, 일단 군락은 완성이 됐으니까 군락은 아래쪽에 배치해놓고요. 보내놓고. 안돼! 잡아먹어! 빨리! 빨리! 안돼! 잡아먹어! 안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그 다음에 글래빅의 굴.
난 살아있다.
공격을 받는다고? 누구한테? 잠깐만요. 이런! 감히 가소로운 추적자 따위가 킹 갓 굴락한테. 자, 이거 저글링들 잡아먹어주세요. 저글링들이 체력이 낮기 때문에 쿨 타임이 금방금방 돌아서 좋습니다. 자, 해병, 히드라 이런 애들 잡아먹어주고, 군락으로 그냥 여기 밀라고 시키도록 하고, 그 다음에 데하카는 파편을 때리지 않습니다. 나는 평화주의자니까.
새 내가
데하카가 파편을 때리면은 약간 조금 동맹을 위해 게임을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여도 거기서, 아 잠깐만, 잘못해서 탐지기 찍었다. 거기서 거기에요. 전혀 쓸데없습니다. 데미지 너무나 많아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살아있는 유닛들 하나라도 더 잡아먹고 파밍을 하는 게 도움이 더 많이 돼요.
제거하지 않으면 미안할 것이지.
나와라, 글래빅. 야가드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파편을 하나 제거했네. 다행히 시간을 좀 벌었군.
좋아, 파편 하나 제거.
정수가
아닌가? 좋은 게 아닌가? 아 잠깐만, 멀티 먹어야 되는데.
수집한다.
으아! 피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조그만 애들 잡아먹고. 아, 영양가 없는 전차. 나는 생체와 psionic 유닛을 원한다. 빨리 보내라. 오, 잠깐만요. 피해주시고. 자, 뒤쪽에 전차 있네요. 먹어줍시다. 영양가는 없어요. 안돼! 또 죽으면 안돼! 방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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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방어력을 찍어줍니다. 애초부터 이걸 찍었어야 됐어.
정수.
자, 일단 수완이 여기 지역에 있는 그거 어느 정도 지금 밀어놓은 상태고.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또 한 번 부탁해야겠군, 친구야. 우린 이 도시로부터 주민들을 대피시켜야 하고
자, 병력 잡아먹고 군락 자리 잡아줍니다.
함선 동맹 남은 병력을 모두 동원해서
그 다음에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자, 군락 공방업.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잠깐만요! 아파요! 안돼! 아무거나 잡아먹어! 아, 혼종 잡아먹었어! 안돼! 그래, 그럴 수 있어.
글래빅이
자, 보너스를 하기 위해 글래빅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후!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됐어. 그만. 자, 다 깨지 않아요. 다 깨면 안 돼요.
파편을 또 하나 파괴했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수완이! 아, 천공기가. 잠깐만, 천공기가 저걸 다 깨는구나.
적들이 모인다.
아, 어쩔 수 없지.
적을 막아내야 한다.
해냈군. 이제 이 지역 내 모든 이들을 대피시킬 수 있네.
자, 일단은 글래빅은 죽었고요. 자, 데하카 나올 때 됐으니까 그냥 나오는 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살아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자, 감시자 찍고, 자, 굴파고. 자, 일단은 원시 감시자 위치 옮겨준 다음에 데하카 생체물질 줍고, 생체물질이 아니지.
정수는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자, 그 다음에 이쪽 기지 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쪽 대피선은 지금 깨놓은 상태고,
여기 새로운 진화가 완성됐어.
공허의 어미 몰바를 파괴해라.
자, 원시 감시자 위치 잡아주고,
다크는
자, 이것저것 잡아먹으면서 위치가 아니라 기지 정리해주고, 자, 이제 다크룬 굴 완성됐으면은 가시탄막 연구한 다음에 티라노조르를 찍어줍니다.
포식자
아, 티라노조르의 재료 울트라 찍어줍니다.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그 다음에 군락에서 공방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뭐 먹을 게 있나? 자, 체력이 얼마 없는 전투순양함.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오, 잠깐만요.
그러니 다음 조서를 기다린다.
좀 아파.
못 볼 걸 봤고.
자, 울트라 했을까? 아, 그러고 보니 동맹이 스완이어가지고 지금. 와, 울트라 엄청 많이 나온다. 자, 그 다음에 폭군의 보호.
적들이 온 나를 공격해라.
오, 잠깐만, 안 돼! 데하카! 죽지마! 이씨, 어쩔 수 없지. 괜찮아, 데하카 없어도 티라노 조르는 충분히 강력하니까요. 싸울 수 있습니다. 아, 데하카 굳이 살려야 되나? 자, 그 다음에 방업 눌러주고요.
준비하게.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다.
자, 그 다음에 티라노 꾸준히 찍어줍니다. 자, 폭군의 보호 연구하고,
경계를 늦추지 말게.
자, 이쪽은 다크룬으로 도와주도록 할게요.
대피선이 이동 중이다.
자, 무리군주 잡아먹고. 좋아요. 파편 깨줍니다.
파편을 절반 이상 처리했네.
그 다음에 데하카 진화. 대피선이 지나다니는 길목 정리해주고요. 그 다음에 군단술도 좀 찍을까? 가스의 여유가 되게 괜찮아가지고 조합을 좀 더 다채롭게 짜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면은 조합을, 뭐하지?
잘. 여기서 생존자들 대피선 안에 버틸 수 있을 것이다.
그냥 뮤타를 찍을까? 오! 잠깐만! 공허의 수정! 공허의 수정 맞나? 어쨌든 저거 잡아야 돼, 저거. 자, 그 다음에 울트라리스크. 자, 데하카 사자우. 울트라리스크 전부 티라노조로 만들어주고요. 그냥 티라노조로 꾸준히 찍을게요. 별로 생각나는 게 없네. 데하카 지금 14레벨.
파편을 또 하나 처리했군. 그대가 전장의 흐름을 바꾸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정수 꾸준히 꾸준히 먹어주고요. 아, 테란 정수 맛있딱님 안녕하세요.
대피선이 다시 출발할 준비를 거의 마쳤네. 대피선 이동
자, 요거는 글래빅이랑 자, 데하카로
모두 안전하게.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하카 마지막 레벨 포인트 찍어주고, 티라노조르 만들고 있니? 하나가 어딨지? 오케이, 만들어줍니다. 티라노조르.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쪽으로 올라가고, 자, 글래빅 마지막까지 화염방사 한 번이라도 더 날리고 죽어라. 자, 그 다음에 안쪽에 들어가서 멀바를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기계에서 정수가 떨어지는 걸까요?
생존자들을
이거는 <laughs> 글쎄요, 그냥 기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죽으면서 떨구는 것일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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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찾았다. 안돼! 아, 울트라 죽었어! 이거는 이제 게임 안에 존재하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일일이 생각하게 되면은 너무 머리 아파요. 그렇다고 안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데하카가 너무 너프니까. 자, 일단 이렇게 해서
그들이 이 세계에서 아몬의 원한을.
나름 첫 번째 판은 튕겼으니까 두 번째 판 클리어 했습니다. 아마 희귀 금속이나 부품 연료, 아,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죠. 보자, 왜 또 오류니? 좋아요, 레벨업.